가오슝은 처음이야. 곰? 진짜 귀엽다. 이건 또 뭐야? 어. 귀여워. 이런 원숭이 사는 데도 있나봐. <laughs> 다 귀엽네. 입국할 때 이 키트를 하나씩 줘요. 무료니까 가져가세요. 근데 왜 이렇게 키트가 커? 아, 4개 들어있대, 4개. 4세트 들어있대. 대박. 어. 아니, 이런 대인배들 우리나라에서 사야 되는데. <laughs> 짜잔. 대만에 지금 7년? 6년, 7년 만에 와서 제일 먼저 먹는 밀크티. <gasps> 용량도 엄청 크고 밑에 약간 젤리 같은 게 들은 것 같아요. 여기 체인점이래요. 신난다. 엄청 인기가 많은데 선지 같은 거래요. 선지를 위에다 눕히는 거? 그런 건데 엄청 인기 많아요, 지금. 와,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아, 언니들이랑 헤어지겠다. 날 데려가. 붕어빵이 있네? 한 개에 250.
나 돈 있어. 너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.
1200원이라고?
30.
아, 그렇네. 이거 맛있어요, 이 고구마 튀김. 여기다가 뿌요뿌요 해주는데 지금 끝났네. 고구마 튀김 같은 거래요. 그쵸? 고구마 튀김 같은 거래요. 꼬치가 하나네?
이렇게 찍을까?
네.
밝은 데 쪽으로?
네네, 좋아요. 저 그냥 손으로 먹어도 될까요?
네네네네.
뿅! 되게 가벼워. 속이 빈 것 같아. 아, 버터구이 오징어 같은 건가?
그러게. 그런 거 같아. 술안주로는 딱이겠다.
너무 맛있게 보인다. 너 살 되게 통통해 보여. 소금이겠지? 어. 풍선 던지긴 한 번에 100. 이런 게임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따면은 이제 인형을 주는데 막 이만한 것도 있고.
공 던져서 여기다 넣는 건데 이거 은근 어려워. 이런 거 정말 안 들어간다고요. 이거 은근 안 들어간다?
나 이런 거 해봤는데 진짜 안 들어가.
그래. 어렵다니까? 괜히 아저씨가 이렇게 탁구공을 한 사발씩 주는 게 아니야. 해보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저희는 괜찮아요.
야, 힘들겠네.
하나도 안 들어가는데? 하나 들어갔다, 하나.
아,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.
아, 두 개. 아, 죄송해요. 나는 독신이다라는 과자야? 언니 뭐야 이거는? 뭐지? 팝콘이네 얘도.
얘는 모기향이래. 과자밥통 모기향.
과자 밥통 모기향. 전기 모기향.
근데 진짜 모기향 그려져 있어.
아, 그렇네. 여기 너무 컨셉 좋다.
귀엽다.
그리고 다 100원이야. 다 100원이고 3개 사면은 가방도 주니까 너무 괜찮아요. 이런 건 선물로 사가면 괜찮겠는데? 그것도 팝콘이야? 싱글이래.
싱글, 미안해. 나 독신이야.
<laughs> 귀여워.
핑크도 한번 볼까?
진짜 귀엽다.
단일 케밥. <laughs> 죄송합니다. 미혼입니다.
컨셉 진짜 재밌네.
너무 귀엽다.
이거 선물로 사다 줄까봐 100원이니까.
그러게. 근데